빨리 가, 빨리 돌아. 돌아 더. 턴. 그렇죠. Good. 제대로 안 흔들어, 김현호. 발로만 흔들지 말랬지. 더 돌아. 발로만 흔들지 말랬지. 몸 가. 턴. 몸 가. 크게. 그렇지. Good. 백. 웃지마. 웃지마. 오, 그렇지. 돌아, 돌아. 돌고. 턴. 진우 크게. 그렇지. 더 크게, 진우. 크게. 그렇지. 민우 빨리 가. 흔들어. 크게. 너 제대로 크게 안 흔들어. 너 제대로 안 해. 턴. 그렇지. 진우. 크게. 그렇지. Good. 민우. 진우 크게. 그렇지. Body. 현우 턴. 크게. 크게. 그렇지. 전우현 크게. 안 돌아, 전우현.
왜 그거 안 돌아?
턴. 아, 그냥 말하지 말고 해. 빨리 빨리.
아니.
패스, 패스. 웃지 마.
맞잖아요.
턴. 그렇지. 크게. 그렇지. Good. 비슷하다, 비슷하다. 진우 잡힌다. 진우 잡힌다. 진우, 잡혔다, 잡혔어. 김진우. <laughs> 마무리. 아, 잡혔어. 야.